네, 날로 인기를 모아가는 서민의 시사방구 시간입니다. 아니 근데 이게 진짜 괜히 한 말이 아니라 요새 그 최근 들어서 제가 이제 조회수가 몇십 단위였는데 최근에는 몇백이 아니라 1000단위를 넘어서서 드디어 제가 홍보 안 하고 이 순전히 콘텐츠의 힘만으로 이 세 자리 숫자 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앞으로 네 자리 숫자를 위해서 향해서 한번 가봅시다. 자, 오늘 주제는 이겁니다. 김민석을 보면서 한덕수 총리 반대가 떠오른다. 이겁니다. 지금 김민석 난리 났죠. 근데 김민석 이 사람이 원래 깨끗한 사람이 아니에요. 원래 그 공직자 같은 경우는 무슨 그 뭐냐 뭐 민주화 운동이야 뭐 좀 그렇다 쳐도 그 뭐 윤리 위반 같은 거 원래 잡는 거잖아. 왜냐하면 전과 있는 놈은 절대 기용하면 안 되니까. 어? 아니 김민석은 근데 전과 사범인데 민주화 운동 관련 두 개는 빼고라도 돈 받아 처먹은 게 두 개가 있더라고. 2002년에 서울시장 나왔을 때 SK 송길승한테 2억 받았고 이걸로 이제 징역형의 집행유예 나왔고 추징금이 2억이었죠. 2008년에는 강모 씨 포함한 지인 3명한테 7억 얼마를 받았더라고요. 이 강모 씨는 정치권에 있는 사람이고 이 사람이 이재명 캠프 중앙선거대책위원회 체육위원회 공동, 별 그지 같은 위원회가 있네. 체육위원회 공동위원장을 지냈더라고. 그러니까 어쨌든 이 사람은 정치에 좀 몸담은 사람이고 국회의원까지 했던 김민석에 비해서 상대적인 약자인 거예요. 이런 사람한테 2억 5천만 원을 빌렸다? 생활비로 빌렸다는데 여러분 이게 믿깁니까? 그래서 1심에서는 징역형에 추징금 7억. 근데 이게 항소심에서 형이 대폭 깎여. 대가성이 없다고 해서 600만 원 벌금형을 받는 거야. 우리나라 법 참 좋아. 그 돈 받을 때는 신나서 받고 걸려도 오 나 이거 뭐 생활비 빌린 거야 이렇게 말하면 끝나. 와. 그런데 이 김민석이 말이죠. 2018년에 그 아까 그 강씨 있잖아. 체육위원장. 그 강씨한테 4천만 원을 또 빌려 5년 후 갚겠다고 했지. 물론 이거 갚을 마음이 없지. 지금까지도 안 갚았었어 원래. 근데 김민석이 강씨한테만 돈을 빌린 게 아니라 10명한테 1,000만 원씩 빌렸더라고. 이 차용증을 딱 보면은 내용이 이 토시 하나 안 틀려. 이름만 바꾸고. 왠지 한 사람이 다 써준 느낌이란 말이지. 그래서 아마도 이거는 돈을 그냥 받고 나중에 뒤탈 날까봐 그냥 차용증만 받아놓은 거야. 근데 더 웃기는 건 이 차용증을 모두, 그러니까 이 돈을 모두 10명한테 돈 받은 게 강씨라는 설이 있어요. 그리고 그 1,000만 원 낸 사람 중에 한 명이 강씨네 회사 직원이야. 이건 뭐지? 이거 다 강씨가 알아서 갖다 바친 거가 아니겠냐 이거지. 그래서 이제 김민석은 김민석은 뭐라냐? 내가 이제 그 돈 그 뭐냐 추징금 낼 게 너무 많아서 이걸 갚느라고 이제 대출을 좀 그 상환을 연기했다가 나중에 결국 갚았다. 뭐 이제 이렇게 말하면서 이미 상환을 마쳤다고 하는데, 야, 그럼 뇌물 받았다가 다시 돌려주면 니 돌리면 무죄인 거니? 겁나 웃긴다 너. 어? 아들 문제도 있어요. 김민석이 그 소속된 그 민주당이라는 정당은 특목고 없애자는 정당이잖아. 근데 그 아들이 국제고 나왔다. 그리고 김민석은 자기가 반미 전사잖아. 근데 그 아들이 지금 코넬 대학이라고, 이 아이비리그 대학일 걸 아마. 여기 재학 중이에요. 물론 이제 좌파라고 해서 뭐 좋은 대학, 뭐 좋은 고등학교 가면 뭐 안 된다는 건 아닌데, 아니 돈도 못 갚고 돈 생활비 없고, 어? 아니 5년 전에 마이너스 5억 8천이었던 놈이야 김민석이. 그런 애가 학비가 연 2천이 국제고를 보내고 코넬대는 학비가 1억이고 뭐 거주비까지 합하면 돈 훨씬 많이 드는데, 민석아 너 그럴 돈 있냐? 없잖아. 물론 이제 어떤 바보 같은 그 좌빨들은 야 국회의원 세비가 1억 5천인데 충분하다 그랬는데, 아니 말했잖아. 돈 갚을 거 지금 추징금 다 갚을 거 갚아야 돼. 왜냐면 얘가 한 자리 하려면 돈을 빨리 갚아야 되거든요. 추징금 열심히 갚았단 말이야. 그리고 그런 추징금을 갚으면서 또 재산이 늘었어. 5년 전 마이너스 5억 8천에서 지난달 보니까 2억 1천이야. 그러니까 7억, 돈이 7억 원이 는 거야. 7억 원이. 봐봐. 아들한테 돈을 썼으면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아들한테 몇 억을 썼으면 이게 안 된다고. 이게 안 맞는다고. 그래서 김민석이 이렇게 말했어요. 며칠 전에 이혼한 마누라가 이제 뭐 학비를 댔다 그러는데, 아니 그 마누라 저도 본 적 있는 사람인데 KBS 아나운서예요. 뭔 돈이 있냐고. 뭔 돈이 있어 학비를 대냐고. 겁나 어이없는 거지. 근데 문제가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김민석 아들이 고3일 때 교내 동아리가 추진한 표절 예방 교육 법안을 민주당 의원이 대표 발의했고, 그 애비인 김민석이 이 법안을 공동 발의를 한 거야. 뭔 말인지 알아요? 어? 뭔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야. 아들이 동아리 활동을 했는데 그 아버지가 도와줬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그 법안 발의한 그거를, 그러니까 설마 뭐 동아리 거를 가져다가 이렇게 발의했겠냐고. 아버지가 하는 거를 동아리가 갖다 쓴 거라고 이게. 어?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아들이 뭐 고2 시절에도 뭐 이제 뭐 어쨌든 그랬는데, 뭐 고2 시절에도 뭐 문제가 있었는데 뭐 넘어가고, 뭐 아들이 인터뷰 한번 했더라고. 김민석 인터뷰 했는데 이건 뭐 그럴 수 있어. 근데 이 동아리 활동은 좀 다른 게 뭐냐면, 이 동아리는 스펙이잖아. 얘네들이 그래갖고 옛날 한동훈 딸 가지고 그렇게 뭐라 그랬잖냐 니네들이. 근데 지금 봐봐. 어? 아니 나 때는 동아리 활동을 지금 놀기 위해서 했지만 지금은 동아리가 완전히 대학 가는 스펙이고, 이게 수시가 주를 이루는 이 대학 입시에서 이런 동아리 뭐 내 법안이 발의됐다. 이거 되게 중요한 거잖아.
근데 이런 스펙을 지 애비가 쌓아줬다는 거야. 근데 뭐 김민석은 물론 대학 갈 때 안 썼다 그러는데 진짜야? 정말 안 썼을까? 이건 좀 조사해봐야 되지 않아? 안 쓸 건데 왜 그런 짓을 하지? 어쨌든 뭐 SNS에 김민석이 아들은 입법 활동을 대학 원서에 쓴 적이 없다. 내가 그리하도록 했다라고 하는데 전 잘 모르겠습니다. 조사해봐야 되겠고요. 자, 어쨌든 국민의힘은 이것도 이제 지금 물고 늘어지고 있어요. 김민석이 2010년 7월에 중국 칭화대, 나 이거 청와대를 읽었는데 중국 칭화대 석사 학위를 2010년에 땄어요. 근데 이 칭화대에 재학했다는 기간, 이때 여기는 출석 안 하면 학위를 안 주거든. 근데 이 기간이 민주당 최고위원 출마했고 부산시장 출마 뭐 준비하고 뭐 이런 국내 정치에서 국내에서 하면서 할 거 다 했다니까. 아니 그래서 이제 그 국민의힘 물어봐요. 최소 25학점 따야 되고 10개 과정 이수해야 되는데 어떻게 최고위원 지내면서 부산시장 선거까지 출마하면서 최고위원 하면 매주마다 회의하잖아. 어떻게 이렇게 하냐고 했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지금 이재명이 지금 캐나다 가잖아요. 캐나다 가잖아. 이제 전용기 안에서 기자들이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재명 이렇게 말해요. 제가 본인에게 어떻게 된 건지 물어봤는데 본인이 충분히 다 설명할 수 있는 그냥 의혹에 불과하다고 말한 것이다. 충분히 설명할 수 있으리라 생각된다. 이재명이 왜 이렇게 생각한 줄 아세요? 왜 이렇게 대답했게? 아니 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네 이거야 순전히. 이게 와 닿겠어? 그깟 뭐 석사학위 그거 뭐 이재명도 표절 있지만 그게 뭐가 문제겠어. 아무것도 아니지. 그래서 이 기사에 대한 댓글 중에 공감 제일 많이 받는 댓글이 뭔지 아세요? 전과 사범의 대장동 비리, 대북송금, 선거법 위반, 주변 인물 사망시킨 본인 입장에서 보면 의혹감도 아니죠. 공감 1241개. 갑자기 한덕수 총리 지명 때 생각이 나요. 그때 민주당이 한덕수 반대했거든. 근데 이유가 뭔지 아세요? 김앤장 그 근무를 이제 한덕수 이분이 했거든요. 총리 그만두고 그때 돈 많이 벌었다는 거야. 그 김앤장에 근무한 이소영이라는 의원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라디오나 이렇게 말해요. 통상적으로 이제 일반 직장 같은 경우도 내가 받는 연봉의 서너 배를 회사에 벌어줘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로펌도 마찬가지다. 한덕수 같은 경우 연봉을 55억 정도 받았으면은 그럼 그러니까 한덕수는 로펌한테 10억, 20억을 벌어줬다는 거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이거 들으면서 이상하지 않아? 이게 나빠? 아니 김앤장에서 월급 받으면서 김앤장에 이익이 되는 행동한 게 나빠? 아니 김앤장이 무슨 반국가 단체야? 왜 이게 나쁜 거냐고. 그래서 이제 진중권 선생님이 뭐라 하냐면 낙마시킬 만한 결정적인 한 방이 좀 없다는 느낌이 든다. 어떻게 생각하냐고 딱 그랬다. 그랬더니 이소영이 이렇게 말해요. 아니, 공적 영역에서 쌓은 공적 자산을 가지고 수십억 되는 자문료를 받으면서 어떤 특정 기업을 위해서 활동하신 분이 공적 업무를 수행하겠다고 나서는 자체가 굉장히 중대한 결격 사유라고 보고요. 이 문제에 대해서 전혀 문제가 없다. 부끄럽지도 않고 잘못도 없다라고 응하면서 제대로 자료 제출도 안 하고 있는 자체가 공적 마인드를 잃어버린 분으로 보입니다. 큰 거 한 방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모르지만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무총리 후보자로서는 굉장히 부적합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 자기가 공직생활에 쌓은 노하우를 가지고 돈 벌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면 국회의원이라는 지위, 그리고 자기 인맥, 이거 가지고 돈 삥땅 친 그 김민석. 이 김민석은 총리 자격이 차고 넘치는 거니? 어? 돈을 거의 10억 넘게 받았더만. 이거 어떡할 거냐, 이거? 어? 자, 이 소영아, 말 좀 해봐. 왜 이때 가만히 있어? 소영아! 서민의 시사방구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